칠흑같이 어두운 길에 등불이 되어주는 무당 김순희. 어릴 때부터 정직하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바보 무당 김순희. 소름이 돋을 정도로 정확한 점사는 주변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송파구 삼전동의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 선생을 만나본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오늘은 수험생들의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올해 경진생 19살, 네, 올해는 운기가 굉장히 나쁘죠. 네, 그 다음에 북쪽 방향은 북쪽입니다. 고사, 그 다음에 기묘생의 나는 20살, 네, 같이 갑니다. 기묘생은 운은 있다 하더라도 방향을 잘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올해는 북쪽 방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고사장이 자기하고 자기 집, 우리 학생들 집 방향하고 고사장까지의 북쪽일 경우에는 이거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냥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안 되고요. 방향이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북쪽이 고사장이다. 그러시면은 어떤 방법을 하나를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고사장을 조금 일찍 도착을 하셔가지고 그냥 한 바퀴로 삥 도세요. 밖으로 도셔야 됩니다. 네, 안으로 돌면 안 돼요. 그 다음 학교를 밖으로 한 바퀴를 삥 도시고, 그 다음에 고사장 들어가는 입구 정문이 있지 않습니까? 가운데로 푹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양 사이드 옆으로 있지 않습니까? 글로 살살살살살살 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나쁜 기운이 이제 없어지시고, 그 다음에 뭐가 또 중요하냐? 점심에 식사를 하시잖아요. 점심에. 그러면은 미리 우리 어머님들이 이거를 유튜브를 보시면서 이거를 잘 누구나 팥밥입니다. 그 다음에 찰밥에 팥을 넣습니다. 찰밥. 네.
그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팥은 나쁜 기운을 없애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팥밥을 해갖고 가시고 거기다가 또 이제 더 플러스 되는 거는 찰밥이지 않습니까? 찰밥은 어때요? 딱 붙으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찰밥을 네, 팥을 넣어가지고 해서 도시락을 해주시면 굉장히 나쁜 기운이 없고, 그 다음에 기운이 어느 지역을 가든지 간에 나쁜 기운은 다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쁜 기운이 탁 붙으면 안 되니까 일단 들어가는 그 고사장 들어가면서부터 팥밥을 갖고 들어가니까 방법은 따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갖고 가서 시험을 차근차근하게 보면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묘생 20살, 네, 올해는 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운기가 좋은데 방향은 잘 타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차분하게 시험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20살, 19살 수능자 여러분들 진짜 잘 보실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우리가 화이팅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